안녕하세요, 농현비료입니다. 자, 시오씨 한번 봐주세요. 자, 보는 거에는 <laughs> 동영상 촬영도 포함이 됩니다. 자, 양해를 해주시고, 여기는 처음 와봅니다. 관찰합시다. 10m 10m죠 이거. 그러고 자, 수는 항상 말하지만 이 탱계예요. 탱계 안에서 놀면 그 수는 괜찮은 거예요. 자, 수는 괜찮고, 넓게 심었고, 2m에 1, 2, 3, 4, 50cm란 뜻이고, 자, 하나, 둘, 한 나무에 한 개 한 개 찍은 것 같고, 자, 색깔 납니다. 지금 시기면 엇가리가 있어야 되겠죠. 오늘은 비가 왔으니까 순이 좀 더 신나는 거고, 비 오는 날에는 새순이 열어야 됩니다. 그런 느낌이 나야 돼요. 자, 확 시들었다 이런 느낌은 아니지만 인원도 생기는 없어요. 생기의 측면에서 본다면 생기가 없는 겁니다. 생기라는 단어를 제가 많이 쓰죠. 자, 생기가 있어야지 세포 하나하나에 힘이 넘치는 겁니다. 자, 크게 문제는 없는데, 생기를 좀 더 높이는 쪽으로 한번 더 고민을 해보세요. 그런 부분. <laughs> 고객님들께서, 아니지, 구독자님이지. 구독자님들께서 좀 더 상세하게 얘기해주면 안 되냐라고 표현을 하시는데, 예전에 해봤었어요. 해봤는데 그게 저한테는 득이 안 됐습니다. 자, 언젠간 좀 더 상세하게 표현할 겁니다. 하지만 그 시기는 지금이 아닙니다. 한 5년에서 10년 더 흐르고 그때는 정말 뭐 디테일하게 표현할 생각은 있어요. 하지만 지금은 이걸로 만족합니다. 이제 유튜브 2달 됐습니다. 2달이면 <laughs> 2달의 선이 있겠죠. 자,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자, 생기를 좀 더 높이세요. 자, 이상입니다. 안녕하세요, 농현비료입니다. 자, 관찰을 해봅시다.
자, 어때요? 아시가 익어가죠? 자, 새순은 좀 멈췄습니다. 새순이 멈추는 건 당연한 거예요. 저게 안 멈추면 순의 양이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잠깐 멈추는 거고. 자, 그리고 저게 가위질 하면서 다시 나오기 시작하겠죠. 색깔 따당 따당 2m죠. 이제 또 달려야 되는데. 자, 저쪽에 어정리가, 저 뒤쪽에 어정리가 보이네요. 자, 안 보일라나? 뒤쪽에 보이고, 아시아까리. 제가 볼 때는 가위질 하면서 달리겠죠? 순이 갈 것 같진 않은데. 자, 관찰을 하는 겁니다. 이게 이렇다라고 정의를 하는 게 아니에요. 정의는요, 자기 밭에서 자기가 하는 겁니다. 자, 저한테 정답을 가르쳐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죠. 이게 공업이면 정답이 있는데요. 농업은 정답이 없는 거예요. 왜? 살아있는 생물이니까. 자, 정답은요, 수분, 온도, 열매 양이 정답이에요. 그 가정의 순의 양이 정답입니다. 아, 한 동에 얼마 하느냐? 이게 정답이겠네요. 한 동에 얼마를 하겠느냐. 자, 제가 볼 땐 이 대가리가 좀 마음에 안 드는데, 자, 어차. 자, 일단 움직이는 건 없는데, 이 대가리가 아무리 봐도 총채 대가리인데, 자, 조금 뭐, 자, 관찰을 하는 겁니다. 관찰을. 자, 세워놔야 되겠죠? 썩은 일단은 뭐 소리는 괜찮아요. 자, 자, 많이 관찰하시고, 다른 노래 작황이 어떻다, 요거를 항상 인지해야 됩니다. 아유, 지금 약해가 나면 이렇게 되는 거군요. 자, 어차피 세월이 지나면 쟤는 사라지겠죠. 하지만 지금 당장 보기는 안 좋아요. 자, 이거 봐요. 이것도 다 약장이에요. 농도장애. 자, 꽃은 일단 크게 하고, 자, 저도 개인적으로 순이 많으면 좀 잘라내라 합니다. 왜? 순의 양을 줄이는 게 기술이거든요. 물질로 잡을 수 없으면 좀 잘라내야 됩니다. 자, 봐요. 9m요, 9m. 그렇게 뭐 순이 신난 건 아닌데 그래도 신이 났죠. 자, 이상입니다.